끝보다는 처음이라는 말이 더 설레이는 단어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깨면 마지막 단추는 깰 구멍이 없습니다. 그만큼 처음 시작이 중요하다는 말이겠죠? 2023년 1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박정혜 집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주향교회 교육부서에는 각 부서마다 부장님들이 계십니다. 어느 분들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게벳의 노래 아시나요? 요게벳은 아기 모세를 품에 안고 신앙교육을 시켰어요. 모세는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고요. 학급 영아유치부는 0세에서 7세까지입니다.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신앙교육 시키고 또 열심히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실 수 있는 예꼬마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선생님들과 협력하며 기도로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며 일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우리 프리즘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기도하며 노력하는 보석과 같은 믿음의 청년들이 있고 서로를 사랑으로 섬겨주고 하나님을 위한 사역에 헌신할 줄 아는 바이와 함께할 수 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2023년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기대하게 되는 해인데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저도 기도하며 열심히 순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오늘은 새롭게 편성된 목장 두 번째 모임의 날입니다. 지난주 어떠셨나요? 두근두근 설레이셨다고요? 오늘도 은혜 가득한 목장 모임 되시기를 바라고 목장에서의 언어는 정확한 직분 부르기와 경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5층에 있는 물된 동산 카페는 봉사자들이 돌아가며 헌신하고 있는데요. 수익금은 선교비에 쓰여집니다. 목장 모임이나 선교회 모임에서는 선교한다라는 마음으로 5층 카페를 많이 이용해주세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안교관 이영경 집사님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점심을 섬겨주셨습니다. 집사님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꽃꽂이는 주영자 권사님께서 남편의 추모 예배를 드리고 감사하며 이창훈 진대수 권사님께서 결혼기념일을 맞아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고백할 거예요. 주오셔서
예배자, 전도자, 제자의 선명한 비전을 가지고 표대를 향하여 함께 달려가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